자, 여러분들 이번에 100만원 패키지. 자, 두치와뿌꾸 형님입니다.
아, 예, 두치와뿌꾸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존잘벅이 형님.
아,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거상단 합방하다가 가볍게 또 우리 마빡이가 저에게 또 스케줄을 같이 하자 라고 얘기를 줘가지고 마빡이 본캐에서 현질하고 그 다음에 저기 마일리지 까고 그 다음 맨유 영입까지.
네. 100만 원 현질했습니다. 지금 제가 500억 장전해놨습니다.
아니 지금 보니까 나름 본캐에서 지금 베컴을 사가지고 지금 굉장히 조회수도 잘 나오더라고요.
요게 지금 맨유 하고 있는 겁니다.
얘네들 그냥 일단 잠시 대기로 이렇게.
네, 잠시 대기입니다.
라이브 금카.
지금 현재 2명밖에 없습니다. 맨유. 솔직히 저 래시포드 아니에요, 저거는.
아, 저거 아니죠?
저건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좋긴 한데 나름 급여용으로.
맨유 갬성이 아니라서.
아, <laughs> 시포드가 일단은 우리 급식포드 믹슈가 되게 좋아해요. 예, 상당히 좋아요.
저 나이 또래는 최고예요 지금.
아, 진짜요?
핸드폰 많이 나요.
일단은 뭐 맨유에 누굴 살지는 지금 510억 정도 있어요. 그러면 패키지를 마빡이가 100만원 정도 질렀고 그 다음에 마일리지까지.
다 샀습니다.
사실 여기에 모인 이 세 명은 패키지는 기가 막힙니다.
저는 이제 뿌꾸 형님 패키지는 맨날 대박 뜨는 거 보고 뭐 할까?
LH 금카.
아, 그거죠.
제가 뭐 제 거에서는 가린샤도 먹어본 적이 있고.
아, 맞습니다.
버디 앙리 칠카도 먹어본 적이 있어가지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형님.
일단 그러면 요거부터 한번 가볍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부터 형님. 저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뭐
금카 상자 형님.
금카 상자. 일단 한 장 딱 눌러볼까요?
가뿐하게 일단 그냥 던져주듯이.
첫 번째! 오케이. 전 저게 좋습니다, 형님.
전 여기까지 할게요. 예, 한번 해보세요.
아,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요?
예.
아, 갑자기요.
저 일단 여기까지요. 금카 상자.
자, 두 번째!
아이고, 이거 상자기는 한데.
요거 상자
아, 김마빡씨 한번 해보세요.
BP를 또 3억 주니까.
네. 금 상자.
오케이! 오케이! 요거 금상자 이거 많이 나온 라인이다. 이런 라인이 있어.
제발, 제발.
올까요, 말이야!
올까요, 올까요!
올까요,
올까요!
오! 아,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아.
괜찮습니다.
뿅! 이거 좋아, 이거 좋아.
나쁘지 않아.
뿅! BP 안 나오면 돼. 야, BP만 안 나오면 돼.
BP만 안 나오면. 아, 노잼, 노잼, 노잼.
뿅!
상자 나이스.
야, 잘 떠.
뿅! 아, 솔직히
야, 잘 떠.
뿅! 와, 오케이.
와, 야, 개 진짜.
형님. 우리 진짜. 형님, 이거 저 처음입니다, 이거.
그래, 이거 5개로 나왔어. 말도 안 돼.
쩌리가 하나.
자, 이러면 일단은 BP 상자부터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일단 BP 먼저.
BP 요거는 바로 5천 형님.
7억. 상당히 잘 떴고요.
바로 5천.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가볍게. 예, 하나 일단 까고.
예, 열 장만
열 장, 쭈르르르르르르르르
형님, 아, 46억.
조금 아쉽다.
네, 살짝 까봅니다.
네, 저 야, 여기서 5지명 하나만 먹어도 괜찮은데.
오지명 하나만. 다른 거 안 말고.
10지명도 괜찮아.
10지명도 괜찮습니다.
예, 나름
20 첫 번째.
아, 20지명?
마지막.
예, 얍!
아, 23개.
아니야, 20지명.
아, 괜찮습니다.
5지명처럼 까면 돼.
3억 가져가고 마일리지.
예, 20지명을.
20을 먼저 가져가고 형님.
아, 이거 그냥 올각이다 하면 덕배 하나 나와요. 저 믿어보세요. 제가
요걸 맨시티 입고 있습니다, 지금.
올각하면 덕배 하나 나옵니다.
레반!
레반!
와!
역시.
<laughs> 역시. 자, 23 4천.
음바페까지.
음바페까지 자네까지. 너무 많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약간 요 80짜리를.
80.
아버지, 뭐, 존잘벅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80.
80에서 레반 떠도 또 레전드이기 때문에 일단 한 장 맛보기.
일단 한 장 맛보기로.
이거는 근데 기대 안 하면 이거 원래 1억 팩이야. 스킵.
자, 1억 7천에다가 마지막에 올각이 10장.
1억 7천. 자, 여기서 올각이로
고로 나온다.
뭐지?
쿠에타.
쿠에타 지금 1억밖에 안 해요. 이거 왜냐?
아, 알론소 맞아. 알론소. 내가 반대로 했어. 알론소.
알론소.
한 장 갔으면 괜찮아. 한 장이면 괜찮아. 뭐야? 올각이었어?
너 알고 있었잖아. 거기 어디까지 죽일 거야? 너 알고 있었잖아.
아, 올각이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요거 하나 50은 버릴게요, 형님.
버려, 버려, 버려.
와, 나 한 장 가져왔잖아. 그래서 괜찮은 줄 알았는데.
어차피 레반 썼기 때문에 버릴게요.
네.
Skip, skip. 레디고.
와!
이거?
지금 레반에다가 미디거면 괜찮지.
자, 여기서
살아나야 돼요.
살아남아야 된다.
아, 보내. 아예.
괜찮아,
2억, 2억, 2억. 여기서 올각이요.
좋았어.
여기 가면 손흥민 하나 아, 밑에 부패
바로 올각이요. 손흥민. 반데이크. 반데이크. 반데이크 괜찮습니다.
8억.
그 밑에가 중요해. 그 밑에.
아놀드가 하나만 있어도 부페리 키미.
근데 3억짜리.
이 정도면 그래도 99만 없으면 됩니다.
이게 맞죠? 예.
저기만 없으면 돼요, 형님.
야, 버릴 거 다 버려버리자.
다 필요 없습니다.
버릴 거 버리고.
아, 이것도 버리, 여기 안 뜹니다, 형님. 누가 봐도 이건 솔직히 3가입니다, 형님.
여기서 뭐 고메스 이런 거.
아바이 고메스.
3가. 아, 맞아. 이거 3가 팩이에요, 형님.
근데 얘는 그래도 가격이 이쁘네.
네, 3억 8천 300이.
이제 이겁니다. 여기는 좀 다르겠죠.
근데 MC도 이거 믹션이 잘 까잖아요, 형님.
이거 되게 잘 까.
아, 일단.
상길이가 마빡 TV에 처음 출연하잖아.
처음이에요, 처음. 여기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첫 번째 주고.
아, 이거 버려. 버려. 호다.
우와,
우와.
우와. 타임, 타임. 혹시 호나우두 아닌 줄 아셨죠?
네. 호가인 줄 알았어요.
아, 호가인 줄 와.
어쨌든. 오케이.
와, 이거 미쳤다. 자, 이제 다음 사람 누가 하실래요?
제가 있어요.
오케이.
연달아 잘 나오는 라인.
연달아.
부푼 라인. 자, 이건 재물이고 형님.
이거 뭐야 이거?
레이나, 레이나, 니 좋아하잖아.
아, 레이나. 레이나 반갑다.
재물 아니야,
반갑다, 반갑다. 재물입니다.
자, 여기서 잘 나온다.
레이나 재물이고
하나 잘 뜨고 하나 잘 뜨고 하나 잘 뜨고.
괜찮아.
램파드.
아,
네스타.
이것도 한 6억 정도.
재료 아니에요? 이거 5억 아니에요?
5억이네.
아, 전 포기입니다. 저는.
야, 한번 마지막 믹슈 한번 불러볼까?
오케이. 미션. 아, 근데
칠 때 떠나실래요?
떠나는 게 맞는데 저는 욕심이 많아요.
예. 원래 박수 칠 때 떠나는 건데.
원래 보통 여기서 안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서 자, 네스타 형님 보면서 한 장 더 우리가 MC가 없긴 했어.
진짜 믹시 형님이.
MC가 없긴 했는데 자, 우리 유상철 형님도 아니고 자, 윙어면은
누구세요?
영긱스 형님?
7억이면은 이래서
아, 근데 까방거 있잖아. 왜 그러세요 형님?
근데 잘 떴어. 이미 이득 봤습니다.
이미 이득 봤습니다.
네, 요거 63억에
아, 바로 빨간 불 던져요, 형님.
이거 던져도 돼.
네,
어차피 얼마 차이 안 나니까 너무 좋아요.
첫 번째.
자, 뿌꾸 형님이 아, 형님 맨날
아, 근데 저는요 보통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나갔다가 보통 올가게 하거든요.
마지막에 했기 때문에.
저 형님 믿습니다, 형님.
아, 그래요? 저는 보통 여기서 이제 올가게 합니다.
올갱이!
올가게 조져본다!
자,
와, 두 번째도 봐야!
아니, 머리.
이제 여기서 승부를!
아.
야! 야!
아.
야! 야! 저희 상가 건물이라서 상가에서 아직 좀 장사를 하고 있어서 조용하게 하겠습니다.
네.
자, ASMR. ASMR. ASMR.
자, 워커긴 했는데 예.
자, 워커 7카고요.
워커 좀 비싸지 않아요, 형님? 4억.
4억이네.
4억 정도 괜찮네요.
워커에다가 그 밑에 토레.
밑에 토레이라. 그 다음에
갑자기 텐션이 급다운됐네.
자,
빌럼 아니
아, 밀러도 아닙니다, 이거.
인디. 어우, 얘 아직도 있었네.
인디
마르탱스 인디가.
야, 1억 4,600만 원.
1억?
근데 솔직히 난 그런 생각한다. TV가 풀백이나 키퍼 괜찮아.
니퍼 붙으면
금액이 비싼 게 많아.
키퍼 풀백이나 이제
키퍼 누구지?
아, 이거는
이거 누구세요, 혹시?
자카 같은데 자.
샤키리 아니 샤키리?
자카 같은데 이거 한 2억 정도 형성되어 있지 않나?
자카? 어? 아, 자, 이거 재물 받치고
마지막.
안 됩니다, 어차피.
축구화가
램파드.
검은색인데
램파드다.
아니,
아이씨.
아, 가투스면
가투소는 좀 아쉽다. 자, 아쉽다.
아, 램파드였어 비싼데.
램파드 비쌉니다.
아, 되게 잘 떴다.
아, 괜찮습니다.
마지막에 좀 조지긴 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보면 막 레반에다가 리디거에다가 여기 아까 호돈신 판 거 지금 대나까지 완료하면은 충분히 비비로 괜찮다 볼 수 있겠습니다.
레반 리디거에다가 네, 호돈신. 아, 60억. 맞습니다.
우리 마빡이의 맨유 스쿼드에 어떤 선수가 좀 좋을지 한번 후보진을 한번 저희가 같이 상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격을 맞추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먼저 그치, 공격에 이 정도 돈을 투자할 자신이 있나요?
공격이요?
혹시 500억?
전 다 쓰려고 가져왔습니다, 이거.
아, 진짜로? 둘 중 하나.
아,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루니를 톱을 쓰고 여기에 윙어를 레전드로 하나. 이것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긱스 금카 어때?
긱스 괜찮죠, 형님?
아.
아,
이거 아니, 지금 못 사고, 아, 잠시만. 하나, 아니, 알바가 없으니까 한번 해볼까? 도전 해볼 수 있잖아. 저거랑 조지 베스트, 아니,
이건 인정이죠, 형님.
솔직히 긱스 들어오면은 최고야.
조지 베스트 그걸 해가지고. 아니, 이거 10억밖에 안 하고 들어가는 재료가 한 100억이면 두 방 때리잖아.
아,
아, 근데 그 라인은 괜찮을 것 같은데, 긱스 아니면 베스트 둘 중에 하나 붙으면 영입하고.
무리뉴 먼저.
저는 이거 긱스랑 베스트 한번 강화해보고 붙으면 영입하고
네.
그렇지.
터지면 포그바나 칸토나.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맞아.
그래, 그게 맞는 것 같아.
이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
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
그렇게 합시다, 형님. 바로 갑니다. 조용히 ASMR로. 오케이. 그리고 약간 조금만 해야 돼요. 조금만.
3.2칸.
3.2칸.
야!
오케이. 들어가자마자 누르고. 에이, 잠깐 붙여, 9칸. 9칸!
야!
오.
오케이.
아이, 내나 진짜 붙으면 이거 갑분싸, 여러분들. 갑분싸, 갑분싸.
야!
오케이.
오, 진짜. 좀 잘 보기, 형님.
오케이, 갑시다. 나오세요, 형님. 가자, 바로.
자, 덕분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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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덕분.
와, 구렛나루가 왜 이렇게 길어? 어?
저 당시 유행한 스타일.
아우 참나.
제가 가야죠.
예예예. 본인이 직접
바로 가시나요?
레나 하나 없앨게요, 형님.
설마?
에이, 안 붙죠 이거.
이거 만약에 붙으면 아까 전에 그 덕배골 나는 건데.
오고 라이언 긱스.
지금 가시나요?
진짜 붙어주면 좋겠다 진짜.
아, 진짜 붙으면 좋겠다.
좌익수 우베컴.
기가 막혀. 와, 진짜 그건 진짜 좌기수 우베컴 이거 실현되는 거네.
진짜 제발.
자, 여기서 제발 한 번만 장모님. 아, 그냥 사.
다른 거 없냐? 스콜스 한번 더 보자. 아, 이거 붙으면 그래도 혹시나.
근데 못 옮기지 않습니까?
못 옮기긴 해도 들고 있으면 되잖아.
되지, 그치.
나중에.
붙는 걸로만 해도 멋있으니까.
나중에 제가 이제 알박만 하면 되니까.
아, 형님 저 한 번만 믿어주시죠.
아시죠?
야, 오늘 그냥
왜냐하면
강화의 신.
이건 터져 100% 터지고.
아예 안 붙죠.
터지고 나서 오케이.
복구되고.
좋았어. 존잘벅 빼놓을게요.
이거 만약에 붙으면 레전드 아닙니까?
예, 이거 레전드 붙어준다면
맞아, 맞아.
가자! 바로 자, 볼스콜! 박! 내가 존잘벅이다. 내가 이거 레전드 레전드. 야, 이거 레전드.
일단 성공했습니다. 존잘벅이 오늘 강화의 신.
강화의 신. 이번 주 강화의 신.
야, 보고 있냐? 거상 유튜브에 강화 제일 못하는데 왜 나오냐? 보고 있냐?
금카.
미쳤어. 와, 근데 레전드 오늘 두 개 붙었어.
금카의 신. 와.
자, 이러면 이제 스콜스가 지금 상한이 잡혀있기 때문에 이거 마빡이가 상한 잡으면 갖고 가십시오.
네.
아, 근데 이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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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거상단 다음 합방도 기대해 주십시오.
금카는 존잘벅이 형입니다. 네. 다음 오빠.
아, 근데 오늘.